더 카딜 캠블 스테카 카운트 설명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32카운트 2월 작품으로 리스타트가 두번 있습니다. 첫번째 리스타트는 3월 16카운트 후 12시 방향에서 두번째는 4월 20카운트 끝나고 6시 방향에서 리스타트가 있습니다. 네, 먼저 섹션 1 오른발 포드 왼발 피사이드 터치 다시 왼발 뺑놓시고 오른발 킥. 오른발 빼락 셔프 왼발 2분의 1 왼쪽 톤 하시면서 포드 다시 오른발 2분의 1 왼쪽 톤 하시면서 투게더 다시 왼발 포드 오른발 포드락 셔플 카운트 원앤투앤 쓰리 앤포파이2앤 쓰리 앤7 8 9 10 11 왼발 13피4 5 6 7 8 4분의 오른쪽 터나시면서 크로스 오른발 빼, 다시 왼발 4분의 1쪽 터나시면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락 리커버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다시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사이드 왼발 힐터치, 다시 투게더 카운트 원, 에, 투 3m 4, 파이 m 6m 7m, 8 a 8. 섹션 3. 오른발 스톱, 왼발 스톱. 모델턴 2분의 1 오른쪽. 사이드 오른발 사이드 으심스 터치 투개 더. 다시 왼발 사이드 터치 두개 더. 오른발 스톱, 왼발 스톱. 오른발 킥킥 두 번. 다시 오른발 백, 왼발 비싸이드 터치, 왼발 포드로 오시고 오른발 스커. 다시 오른발 지고 피고 4분의 1 왼쪽 턴. 네. 카운트 원엔투엔 쓰리 엔. 크로스 왼발 4분의 오른쪽 턴 하시면서 빼 다시 4분의 1 오른쪽 턴 하시면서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다시 오른발 사이드 리커버 오른발 힐 그라운드 하시고 다시 왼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사이드 다시 오른발 힐 그라운드 다시 왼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4분의 1에서 편하시면서 포드 카운트 원투앤 쓰리 포앤 파이브 앤 식스 앤 세븐 앤 에잇 앤풀 카운트 원앤투앤 쓰리 앤포 파이브 앤 식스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AM